여러분 안녕하세요. 모여라 서학개미입니다. 오늘 다룰 종목 바로 데니슨 마인즈인데요. 이 회사를 우라늄 시장의 잠룡이라고 부르는 분들이 많죠. 정말 엄청난 성장 잠재력을 가졌다고 평가받는데 최근에 주가가 좀 흔들렸습니다. 왜냐? 예상치 못한 악재가 하나 터졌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과연 이 악재가 데니슨의 발목을 잡을 치명적인 문제일지 아니면 오히려 똑똑한 투자자들에겐 절호의 매수 기회가 될지 그 속내를 한번 깊숙이 들여다보겠습니다.
자, 데니슨 얘기를 하려면 먼저 이 우라늄 시장 판 자체를 봐야 합니다. 지금 보시는 그래프가 핵심이에요. 2025년 전망인데요. 전 세계에서 필요로 하는 우라늄 양이 무려 1억 8천만 파운드입니다. 그런데 실제로 공급되는 양은 겨우 1억 3천만 파운드. 계산이 딱 나오죠? 자그마치 5천만 파운드가 부족하다는 겁니다. 시장에 물건이 없어서 난리라는 거죠. 바로 이 엄청난 공급 부족 상황이 데니슨 마인즈라는 회사가 주목받는 근본적인 이유입니다.
아니 근데 갑자기 왜 이렇게 우라늄이 부족해진 걸까요? 바로 원자력 르네상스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원자력 발전이 다시 뜨고 있기 때문입니다. 뭐 다들 아시는 것처럼 탄소 중립이 전 세계적인 화두잖아요. 그러다 보니 안정적으로 대규모 전기를 만들 수 있는 원자력이 재평가받는 거죠. 특히 요즘 핫한 소형 모듈 원자로 SMR 같은 차세대 기술까지 더해지면서 앞으로 우라늄 수요는 2030년까지 지금보다 28%나 더 늘어날 거라고 합니다. 정말 엄청난 성장세죠?
자, 그럼 이 거대한 기회의 땅에서 가장 주목받는 도전자, 데니슨 마인즈는 대체 어떤 회사인지 본격적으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데니슨의 이력서를 한번 보시죠. 정말 화려합니다. 우선 회사가 어디에 있냐? 캐나다 애스베스카 분지. 여기가 말하자면 우라늄계의 사우디아라비아 같은 곳이에요. 세계에서 가장 질 좋은 우라늄이 쏟아져 나오는 곳이죠. 그리고 이 회사의 핵심 자산이 바로 휠러 리버 프로젝트인데 지분을 무려 95%나 가지고 있습니다. 거의 다 자기 거란 얘기죠. 채굴 방식도 아주 똑똑해요. ISR이라고 해서 땅을 막 파헤치는 게 아니라 용액을 주입해서 우라늄만 쏙 뽑아내는 저비용 친환경 방식입니다. 매장량도 어마어마해요. 확인된 것만 약 1억 2천만 파운드. 이들의 목표가 뭐냐면요. 이 휠러 리버 프로젝트 하나만으로 전 세계 우라늄 공급량의 10%를 책임지겠다는 겁니다. 정말 야심찬 계획이죠?
이렇게 모든 게 완벽해 보였는데 바로 여기서 문제가 터집니다. 탄탄대로를 달릴 것만 같았던 데니슨의 핵심 프로젝트에 정말 예상치도 못했던 브레이크가 딱 걸려버린 거죠.
타임라인을 보시면 상황이 한눈에 들어옵니다.
보세요. 2024년에 주정부 환경 승인 받았죠? 2025년 2월에는 더 까다로운 연방정부 승인까지 통과했습니다. 이제 정말 2028년 생산 시작만 바라보고 착착 진행되던 상황이었어요. 그런데 바로 작년 10월 31일 갑자기 피터 발렌타인 크리족이라는 원주민 단체가 이 승인 문제가 있다면서 법원에 소송을 제기한 겁니다. 정말 날벼락 같은 소식이었죠.
시장은 이런 불확실성을 가장 싫어하죠. 반응은 바로 나타났습니다. 이 소송 소식이 알려지자마자 주가가 하루아침에 8%나 뚝 떨어졌습니다. 아니, 그럼 사법심사가 대체 뭐냐? 어렵게 생각할 거 없고요. 쉽게 말해 정부가 내린 허가가 과연 법적으로 문제없이 절차대로 잘 진행됐는지 법원이 다시 한번 따져보는 겁니다. 이번 경우에는 원주민 단체가 환경 승인 내줄 때 우리 의견 제대로 안 들었잖아 하고 이의를 제기한 거죠.
자, 그럼 이제부터가 진짜 중요합니다. 우리 투자자들한테 가장 궁금한 점이죠. 이 소송, 과연 프로젝트 전체를 엎어버릴 수도 있는 심각한 악재일까요? 아니면 그냥 잠깐 시끄럽고 말, 그야말로 찻잔속 태풍일까요?
시장의 시각은 지금 딱 두 개로 갈리고 있습니다. 먼저 비관적으로 보는 쪽은 아, 이거 소송 때문에 프로젝트가 최소 6개월에서 1년은 늦어지겠다. 이렇게 걱정하는 거죠. 불확실성이 너무 크다는 겁니다. 반면에 낙관론도 만만치 않아요. 이쪽에서는 이거 그냥 협상용 카드야 라고 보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 소송을 건 원주민 단체가 사실 프로젝트 부지에서 수백 킬로미터나 떨어져 있거든요. 그러니까 진짜 프로젝트를 막으려는 게 아니라 소송을 걸어서 우리한테도 떡고물 좀 줘 하고 협상력을 높이려는 전략이라는 분석이 훨씬 설득력이 있다는 거죠.
특히 해외 투자자들이 많이 모이는 X, 그러니까 옛날 트위터 같은 데서는 This is a nothing burger 라는 말이 막 돌고 있어요. 직역하면 속빈 햄버거라는 건데 한마디로 이거 별거 아니야. 그냥 시끄럽기만 하고 실체는 없는 문제야. 이런 뜻입니다. 많은 투자자들이 일시적인 해프닝으로 보고 있다는 거죠.
이렇게 별거 아니다 라고 보는 데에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몇 가지 팩트를 체크해 볼게요. 우선 데니슨이 이런 협상이 처음이 아니에요. 이미 다른 원주민 단체랑은 깔끔하게 협약을 맺은 전적이 있습니다. 협상 노하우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번에 소송을 건 단체하고도 언제든 대화할 준비가 되어 있다고 공식적으로 밝혔어요. 심지어 전문가들은 이 소송이 기각되거나 합의로 끝날 가능성을 80% 이상으로 보고 있고요. 레이먼드 제임스 같은 유명 투자은행도 매수 의견을 바꾸지 않았습니다. 이 정도면 꽤 든든한 근거들이죠.
그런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더 있습니다.
투자자들이 휠러리버 소송에만 정신이 팔려있는 동안 데니슨의 또 다른 핵심 자산은 조용히 앞으로 나아가고 있었던 사실입니다.
바로 맥클린 레이크 공장입니다. 이 공장은 프랑스의 거대 원전 기업 오라노랑 같이 운영하는 곳인데요. 코로나 때문에 잠시 멈췄다가 2025년 8월부터 다시 생산을 시작했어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휠러 리버는 아직 미래의 이야기지만 맥클린 레이크는 현재 돈을 벌어다 주고 있다는 겁니다. 이미 시장에 우라늄을 팔아서 수익을 내고 있어요. 그러니까 데니슨은 미래 성장주이면서 동시에 현재 가치도 있는 두 마리 토끼를 다 잡고 있는 회사라는 거죠.
자, 그럼 지금까지 나온 얘기들을 싹 모아서 최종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데니슨 마인즈에 투자한다면 뭘 체크해야 할까요?
데니슨 마인즈 투자의 핵심은 이 표 하나로 요약됩니다. 장기적으로 봤을 땐 정말 매력적이죠. 우라늄 시장 자체에 공급 부족이라는 거대한 흐름이 있고요. 이미 돈을 벌고 있는 맥클린 레이크 공장도 있죠. 캐나다라는 안정적인 국가에 있다는 것도 큰 장점입니다. 이게 바로 데니슨의 성장 엔진이에요. 하지만 단기적으로는 분명히 리스크가 있습니다. 지금 발목을 잡고 있는 윌러리버 소송이 어떻게 될지, 이것 때문에 프로젝트가 얼마나 늦어질지, 그리고 시장 심리가 언제 회복될지는 아직 지켜봐야 하는 변수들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월가의 전문가들은 어떻게 보고 있을까요? 놀랍게도 애널리스트의 85%가 여전히 매수 의견을 내고 있습니다. 단기적인 소음보다는 장기적인 성장 가능성에 훨씬 더 높은 점수를 주고 있다는 뜻이겠죠?
결국 선택은 우리 투자자들의 몫입니다. 지금 터진 이 단기적인 소송 리스크를 투자를 포기해야 할 결정적 변수로 보실 건가요? 아니면 오히려 앞으로 다가올 거대한 우라늄 슈퍼사이클을 생각했을 때 시장이 공포에 질려 내던진 주식을 싸게 살 수 있는 절호의 기회로 보실 건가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스스로 내리는 과정이 성공적인 투자의 첫걸음이 될 겁니다. 오늘처럼 미래를 만들어가는 기업들에 대한 깊이 있는 분석이 궁금하시다면 저희 채널 모여라 서학개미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더 흥미로운 기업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